그런데 이제 충동적인 성격의 사람을 우리가 좀 착각하면 안 되는 게, 충동적인 사람들은 아무 생각 없이 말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아닙니다.
예.
충동적인 성격이라고 하는 건 이후 이후 이후의 결과가 아니라 바로 직후의 결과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굉장히 충동적인.
아, 멀리 보지 않는군요.
아.
네, 네, 네,
예예예.
예.
네. 멀리 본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어, 이런 사람들의 생각에서는 경우의 수가 얼마나 많아지는데, 그래서 어, 사석에서도 인간은 멀리 못 봐. 미래를 본다는 것 자체가 헛소리야. 짧은 미래가 이어져서 미래가 되는 건 맞는데 그 짧은 미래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아주 강한 사람이 충동적인 성격이다. 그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미국 심리학자들의 칼럼 내용들을 쭉 한번 봤어요. 거의 대부분 충동적인 성격이다라고.
결국은 상대가 장기 게임을 해서 나도 장기 게임을 하는 건데 지금 상대가 단기 게임을 하면 나도 단기 게임을 할 수밖에 없어지는 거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 결국 각자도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열리는 거네요.
그러니까 이런 인물한테는 야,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당신한테 더 큰 이득이야
음.
음.
라는 말에 설득력이 거의 없는 거죠.